과연! Good evening everyone. 자, 밴쿠버의 새로운 비밀 미니게임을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제가 비밀이라고 한 이유는 사전에 제가 알려드리면 진행이 어려울 것 같아서 비밀로 했는데, 여러분들은 이 게임 룰 혹은 이름 다 모르는 상태죠. 일단은 시작하기 앞서 오늘 우승자는 오늘의 상점에서 본인이 원하는 스킨 한 개를 고르셔서 오늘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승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규칙을 설명하기 앞서서 저희가 순서를 정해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여기 기준 1번, 그리고 여기가 9번. 자, 본인이 원하는 데에 서주시면 돼요. 자, 섰죠? 바꿀 기회 줄게요. 나라면 여기 교체할 것 같은데 이 두 명은. 오, 움직였어, 움직였어. <laughs> 레이나 비겼어, 자리 비겼어. 오케이. 이렇게 교체했고. 자, 여러분들 저 보세요. <laughs> 혹시 오징어 게임 보셨어요? <laughs> 오징어 게임. <laughs> 오징어 게임. <laughs> 네, 자, 오늘의 비밀 게임 밴쿠버 게임. 오징어 게임이 최근에 실사판을 공개했죠. 자, 그래서 오징어 게임 실사판 기념 유리 게임 있죠? 유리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넘버 기억해주세요. 유리 게임 알죠? 자, 이게 두 개 중 하나로 점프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점프를 하시면 그 가만히 계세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이미 저는 선택을 한 상태일 거고, 만약에 연막이 생긴다 그러면 탈락이고, 연막이 안 생긴다 그러면 통과입니다. 아시겠죠? <laughs> 시작! 오! 오케이, <laughs> 통과! 야! 자, 준비. 자, 오케이, 나 골랐어. 아! <laughs> 7번! <laughs> 자, 다음 2번. 오케이, 난 골랐어. 오! 오! <laughs> 오! <laughs> 야! 아, 다들 이동해! 다들 이동해! 다들 이동해! <laughs> 미안해, 미세하게 움직였어. 아, 잠깐만. 뒤로 가야겠다. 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이건 연습 게임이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아시겠죠? 일렬로 서주시고, 자, 다시 아까 그 번호대로 1번 출발. 자, 잠깐만 앞에 보고 있어. 자, 나는 골랐어요. 자, 갑니다. <laughs>
와,
오!
오.
오, 야, 제트가 잘하네. 2번이 잘하네. 여러분들 2번을 응원해야 돼.
아,
<laughs> 자, 탈락. 자, 잠깐만. 4명 남았는데 몇 개를 가야 되냐? 4명이서 하나씩만 가면 돼. 오! 야, 오케이. 아, 미리 던져보는 거네. 그치? 미리 던져보는. 자, 골랐어요? 아, <laughs> 골라보고 있... 아! 자, 3명 남았어요. 골랐어요. 뭐 골랐어? 오! 오! 야! 레이나가 이 4개만 해주면 됐는데, 그치? 레이나가 2개만 더 해주면 된다. <laughs> 우와! 야, 오케이. 과연 레이나의 선택은? 요루는 오른쪽 가라는데, 아! 와! <laughs> 미쳤다, 진짜 미쳤다. 잠깐만, 레이나 이거 보여주나? 우와! <laughs> 자, 레이나는 과연 여기서 우승을 할 것인가? 자, 레이나 보여주시죠. 으아! 아! <laughs> 레이나님은 영웅이 되었습니다. 아, 자, 결승에 올라온 2명. 컴님 탈락. 하지만 알죠, 여러분들? <laughs> 자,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번호를 다시 골라야 되잖아요. 근데 또 마침 여러분들이 일렬로 서있어. <laughs> 바꾸지마, 바꾸지마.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야, 잠깐만. 근데 이렇게 하면 또 불공평하잖아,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1번 9번 나와봐. <laughs> 1번 9번, 1번 9번으로 어느 쪽으로 1번 할지. 자, 늦으면 탈락이야. 자, 참, 참, 참. 오케이. 참, 참, 참. 오케이. 참, 참, 참. 오케이. 참, 참, 참. <laughs> 자, 그러면 자, 번호대로 서주시면 됩니다. 오! <laughs> 좋아요. 프렌님 보여주나? 저는 골랐습니다. <laughs> 오! 프렌님 이 심리전은 통할까? 저는 골랐습니다. <laughs> 자, 도망가! 자, 저는 골랐습니다. 오. <laughs> 1, 2, 3, 4, 5, 6, 6명 남았어. 6명. 자, 이 6명 과연 할 수 있을지. <laughs> 점프하는 대로 가야지. 아이고.
와, 착하시네.
<laughs> 저 왜
아니, 아!
어떻게 세 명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할 수 있어?
<laughs>
오, 야, 심리전 잘한다.
죽어버렸으면.
어, 뭐야?
어? 어?
야, 뭐야 이거?
아, 안
야, 오케이, 인정해줄게.
우와.
야, 인정해줄게.
저걸?
<laughs>
꼈는데.
핑을 믿어 저걸?
오, 잠깐만. 자, 두 명이서 하나, 둘, 셋, 세 개만 더.
안 되는데. 아, 부탁한데.
와, 이제 스카이만 죽으면 돼.
나이스.
자, 코코님 골랐습니다.
제발, 제발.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스카이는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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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야, 왼쪽. 아, 왼쪽이라니까.
오! <laughs> 2분의 1 확률이야, 2분의 1 확률.
아, 아니야, 오른쪽. 아니야, 왼쪽, 오른쪽, 왼쪽.
<laughs> 과연?
빨리, 빨리.
내가 말했잖아.
와!
아,
오늘의 우승자는 모자 쓴 코카님.
아.
이야, 축하드립니다. 3개를 더해서 스킨 2개 아니면 빈손으로 들어가기.
<gasps> 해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죠.
무조건 두 개다.
데뷔를.